예, 오늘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도가 조심해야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 사람들의 관심사, 세상 사람들뿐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관심을 가지고 삽니다. 그게 뭐냐면 건강에 대한 관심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흙 먹고 자랐잖아요. 흙을 누가 더 많이 먹느냐에 따라서 건강한, 저희 동네 흙이 많아가지고 흙 먹고 자랐던, 땅에 떨어진 거 있으면 빨아가지고 뱉고 그냥 먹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가. 아닙니까? 아니, 좋은 동네에 사셔서 그렇죠. 달동네에서 <laughs> 땅에 떨어진 하들을 빨아서 한번 뱉고 먹었던, 매번 그렇게 저만 그런 동네에 살았나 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게 건강. 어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우리가 또 뭐 가리지 않고 잘 먹고 또 영양소가 듬뿍 있는 걸 막 먹이려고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뭐 청년이나 청소년들은 뭐 술, 담배 하지 말라 그러고 또 육식 조심하라 그러고 뭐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제 노년기나 이렇게 되신 분들 콜레스테롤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또 소식하라 그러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가지고 좀 더 윤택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건강함이 필요해요. 건강함이. 어떤 거에 대한 건강함이냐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데에 건강함입니다. 제가 수요일날 가끔씩 건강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게 뭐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자꾸 한쪽에 치우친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쪽에서 들려오는 소리만 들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한쪽에 치우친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골고루 영양분을 다 갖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해나가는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건강을 조심해야 돼요. 영적 건강한 영적인 신앙생활을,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다 끊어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죄를 끊어내고 우리가 이걸 하면은 다른 믿는 사람들이 시험에 들겠구나 하는 거 끊어내고 안 하고 혼자 모르겠습니다. 혼자 이렇게 몰래 할 수 있겠지만 그걸 우리 성도들이 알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제가 죄를 종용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자면 그런 겁니다. 건강한 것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건강하지 못한 것들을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 삼손이 왜 이렇게 전락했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안 좋은 사건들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삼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15장 말씀을 보면서 성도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도가 조심해야 할 것, 이것을 우리가 하나씩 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성도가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교만을 조심해야 된다. 합니다. 교만을 조심해야 된다. 오늘 본문은 삼손이 블레셋 군대 1,000명과 싸워서 승리한 그런 사건입니다. 1,000명을 죽이는데 어떻게 죽였냐? 나귀 턱뼈 집어서 나귀 턱뼈로 싸워서 이겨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황해라는 영화에서 김윤석이 족발같이 생긴 거 그걸로 막 때리잖아요. 근데 삼손이 지금 1,000명을 그런데 1,000명을 때려 눕힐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때려 눕힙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때려 눕혔다. 1,000명을 다 격파했다. 유다 사람 3,000명이 와가지고 싸워도 못 이기는 그 블레셋 군인을 이 삼손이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싸워서 이겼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 감사하잖아요. 아니요? 삼손은 어떻게 하느냐? 16절 말씀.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뭐라 그래요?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대요. 분명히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 삼손이 싸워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손은 내가 이겼대요. 내가. 여기서부터 이제 삼손의 교만함이 또 드러나게 되는 거죠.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 많은 사람과 싸워서 승리했다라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곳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라맛 레히라고 칩니다.
라맛 레히라고 짓는데 이 라맛 레히가 무슨 뜻이냐면 턱뼈의 산이에요. 턱뼈의 산. 그러니까 자기가 턱뼈로 사람을 죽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많이 죽였어. 턱뼈로. 16절에 내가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싸워서 이겼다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턱뼈로 1000명을 죽여서 이렇게 산을 만들어놨다. 그래서 라맛 레히다. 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라맛 레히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이렇게 턱뼈의 산을 만들어버려요. 이 교만함의 극치예요. 교만함의 극치. 우리가 알았죠? 뭐라고요? 이 싸움은 누구로부터 나온 싸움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승리한 싸움. 그런데 이 삼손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해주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능력 주셨다. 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한 번도 안 해요. 누가요? 내가 잘나서 이겼어. 내가 힘이 세서 턱뼈로 1000명이나 내가 죽였어. 봐봐. 여기 봐봐. 두 더미 쌓여있지. 라맛 레히야, 라맛 레히. 턱뼈로 죽인 무더기 두 개야. 얼마나 교만합니까? 교만합니까? 안 교만합니까? 이 삼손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삼손 같아요. 분명 우리가 삶을 살면서 잘 되는 경험들을 할 수도 있어요. 못 되는 경험도 할 수 있겠죠. 잘 되는 경험들을 합니다. 근데 못 되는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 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드십니까? 나를 이렇게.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복을 안 주시니까 지금 이렇게 안 되잖아요. 라고 얘기해요. 잘 되면 내가 계획도 잘 세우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혜롭게 내가 이렇게 했어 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삼손과 똑같아요. 바로 거기가 라맛레히예요. 성경은 교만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예레미야 50장 31절 말씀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만한 자들에게, 교만한 자야 잘 들어, 내가 너를 대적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자가 되면 어떻게 돼요? 끝나요. 무조건 지는 거예요. 대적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뭐라 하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사는 삶, 이걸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교만을 조심해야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분명히 망해요, 교만은. 왜요? 하나님이 싫어하시거든요. 내가 아무리 잘나 보여도, 내가 아무리 좋은 걸 가지고 있고, 내가 아무리 부유하고, 내가 아무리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고백해야 돼요. 말해야 된다고요. 이야기해야 돼요. 선포해야 돼요. 안 그러면요, 교만으로 바뀝니다. 안 그럴 것 같죠? 내가 언젠가는 하나님께 선포할 거예요 라고 그렇게 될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결국에 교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선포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잘 될 것이다. 나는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것이다 라고 선포하세요. 미리 선포하십시오. 먼저 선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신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우선순위를 잘 정하고 우선순위를 조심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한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뭘 허락하셨냐면 갈증을 허락하십니다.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1000명을 죽였어요. 뭐 어때요? 힘들 거 아닙니까? 갈증이 느껴져요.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아멘. 아멘. 참 재밌는 얘기가 여기 있어요. 어떤 거냐면 삼손이 어떤 사람이에요? 사사예요, 사사. 삼손은 이미 태어나기도 전에 나실인으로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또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지목하셨어요. 그래서 이 삼손이 태어나면서 나실인으로 살아가요. 그런데 뭐 다 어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기다리십니다. 그러면서 나실인으로 살아야지, 사사로 살아야지 라고 계속 기다리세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20년째 됐던 그때에 이제 모든 걸 이루시긴 하지만 어쨌든 그 과정들 속에서 우리가 보면 이 삼손은 오늘 이 15장 이 말씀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이 말이 됩니까? 사사예요, 사사. 이스라엘을 이 영적으로도 이끌어야 돼요. 이 군사적으로 이끌어야 돼요. 그게 사사거든요. 종교적으로, 행정적으로, 사회적으로 다 이끄는 그런 사람이 사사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오면서 처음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라는 말이 처음 나와요. 그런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삼손이 다스린 사사로 있었던 그 20년 동안에 이 삼손은 딱 두 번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재밌죠? 재밌으시죠? 저는 이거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야, 20년 동안 두 번을 기도를 했구나. 삼손은 20년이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사로 살았는데 딱 두 번 기도했구나. 하나는 여기고요. 한 번은 어디냐면 죽기 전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삼손에게 갈증을 허락하셨을까? 생각해야 되잖아요. 사사면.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제 말을. 사사면은 생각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 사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치환해가지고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어려운 고난과 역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요. 허락하십니다. 믿으세요? 허락하세요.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좋은 것만 주시지 않는다고요. 고난도 허락하시고 역경도 허락하시고 가난함도 허락하시고 아픔도 허락하시고 허락을 하세요. 그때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부르짖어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부르짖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울 때만 부르짖어야 될까요? 우리가 기쁠 때 더 부르짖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삼손이 잘하고 있다 이게 아닙니다. 삼손은 너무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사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20년 동안 두 번 부르짖었어요. 두 번. 우리 성도님들 기도 많이 하시죠? 기도 많이 하시죠? 많이 하십니까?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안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대답을 안 하시니까. 기도 많이 하세요. 기도는 영적 호흡이라고 합니다. 호흡을 멈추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멈추면 죽는다라고 생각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대단하신 거죠. 기도를 안 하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숨을 오래 참는 거예요.
이 삼손 같은 경우 20년 동안 참는 거예요. 우스갯소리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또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일이 일어나긴 하겠죠. 우리가 움직이니까, 우리가 사회에서 살아가니까. 그러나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 우선순위가 어디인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삼손이 부르짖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물도 주십니다. 물을 주세요. 그거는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보겠지만 물을 주세요. 이 샘을 허락하셔가지고 또 물을 주셔가지고 갈증을 또 이기게 만드십니다. 19절에 나오는데 어쨌든 우리는 뭔가 일이 생겼을 때 기도하지 않으면 이 일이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기도해야 돼요. 나에게 고난과 역경이 오지 않았을 때 기도해야 돼요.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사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를 쉬지 마세요. 기도를 쉬는 그 순간 난 죽었구나 생각하세요. 정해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에 따라서 살아가십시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나가야 될 삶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도 온전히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생각 가운데 두시고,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어야 돼.
아멘.
우선순위가 영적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이어야 됨을 기억하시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성도는 영적 무지를 조심해야 된다. 영적인 무지를 조심해야 된다. 어떤 게 영적 무지입니까? 오늘 삼손이 겪은 블레셋 군대와의 싸움과 이 목마름 사건은 모두 영적인 것과 관련이 돼 있어요. 육적인 것과 관련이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인 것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싸움이고 이 갈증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갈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이 교만할 때 갈증을 허락하세요. 그 전까지 싸울 때는 갈증을 못 느꼈단 말입니다. 일이 다 없어요. 1000명을 때려 눕힐 때 저 같으면 한 10명 정도 때려눕힐 때 한숨을 쉬고 도망갔다가 막 이렇게 할 것 같은데 1000명을 막 이렇게 때려눕힐 때 한숨 이 갈증을 안 느껴요. 그런데 내가 1000명을 죽였습니다. 내가 이렇게 무더기를 라말레히 했어요. 보세요. 할 때 엄청난 갈증. 이게 영적으로밖에 볼 수 없는 것이다. 성도님들, 우리는 육적으로 사는 것 같지만 다 영적으로 사는 거예요. 육적으로 사는 것 같으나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사는 겁니다. 육적으로 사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저 밑바닥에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은혜예요, 이게. 하나님은 겸손한 자, 이 삼손의 것들을 거꾸로 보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겸손하게 살면 돼요. 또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면 돼요. 그렇게 하시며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은혜들을 부어주신다. 그게 우리에게 큰 복이 되고 큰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손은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영적으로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교만도 그런 교만이 없어요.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고, 그거 아닙니까? 지도자잖아요. 영적 지도자예요. 근데도 기도하지 않아요. 영적으로 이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삼손이. 그래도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니까요, 삼손을. 그래도 하나님은 삼손을 기다리셨다니까요. 근데 그걸 또 몰라요, 삼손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때요? 모든 일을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사십니까? 모든 일을 하나님께 구하면서 사십니까? 모든 일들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다. 하나님이 아니면 나에게는 아무런 유익과 아무런 복과 은혜가 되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십니까? 그런 삶이 되셔야 돼요.
19절 말씀 한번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라맛 레히에서 갈증을 누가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교만한 삼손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삼손이 처음으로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주신 샘 이름이 엔학고레예요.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이에요. 엔학고레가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이 샘을 주셨어요. 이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부르짖는 자에게 부르짖어야 산다는 것을 아는, 영적으로 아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드리지만 부르짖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 고린도전서 2장 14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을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영적인 것들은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영적인 거? 미래를 우리가 알아요? 알 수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미래를 아시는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한 명도 없습니다. 무당 미래 몰라요. 아무도 미래 몰라요. 하나님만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생애를 아세요. 그래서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더 좋은 길을 인도하고 계시죠. 그래서 영적인 것들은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아는 것은 그 영적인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야, 미래에 이렇게 될 겁니다. 미래에 우리는 이렇게 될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미래는 천국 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 제가 알고 있는 거 없어요. 1초 뒤에, 2초 뒤에 내가 어떻게 된다? 10년 뒤에 내가 어떻게 된다? 몰라요. 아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밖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사냐? 우리가 미래를 알아야 잘 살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미래를 몰라야 잘 살 수 있습니다. 미래를 몰라야 용기도 생기는 거예요. 미래를 알잖아요?
살 희망을 못 느낄 때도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너무 미래가 어떻게 되죠? 이런 거 관심을 두지 마세요. 그냥 사십니다. 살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충실히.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멘.
내일은 내일이 걱정하리라. 오늘 하루 충실히 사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아멘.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영적으로 무지한 것 같잖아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어떻게 왜 저렇게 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미래를 예측해서 살아야지. 요즘 뭐 미래 예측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무도 모르면서 그렇게 예측하는 거예요. 그럴 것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박사들 보면은 뭐 이렇게 논문 같은 거 발표할 때 그럴 것 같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얼버무리거든요. 책임 안 지려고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박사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박사가 아니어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게 영적으로 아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아멘. 이렇게 돼 있어요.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 동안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그런 영적인 지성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단순히 예배 드릴 때만 또 일주일에 한 번만 하나님을 찾아서는 안 돼요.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일이에요. 그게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방법입니다. 제가 항상 두 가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강조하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 읽으셔야 돼요. 성경 읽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5분이라도 가지세요. 그러면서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 제발 기도하시고 성경 읽으십시오 라고 제가 가끔씩 강조해요.
아멘.
근데 이런 강조밖에 할 것이 없어요. 강조를. 왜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한 게 아니에요. 뭔가 획기적으로 이재민 목사가 획기적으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아니라 저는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더 강조하고 싶어요. 기도하고 말씀 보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기도하고 말씀 보지 않으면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도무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어요. 도무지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로 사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겸손하게 사십시오.
아멘.
그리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에 두십시오.
아멘.
내 욕심, 나, 나, 나 이렇게 살지 마세요. 결국은 그게 우리를 교만하게 만듭니다. 망합니다. 제가 선포하는 게 망해요. 그리고 영적으로 무지하지 않고 지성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차고 넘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십자가 그 사랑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